아니 명장님, 그 지금 촬영, 촬영 중이라 촬영 중에 지금 잠깐 제가 저기 카메라를 좀 켰어요.
네. 네. 네.
우리 저 우리 자빠져TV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 번만 해주십시오.
자, 반갑습니다. 아, 우리 자빠져TV 구독하신 우리 모든 유튜브 어, 분들께요. 어, 아무튼 반갑고요. 항상 많이 사랑해 주기를 좀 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빠지겠네.
<laughs>
오늘 그 저희가 고동원 명장님하고 어, 횟수로 따지자면은 구 회차 촬영을 지금 하고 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구 회차 촬영을 우리 명장님 내에서 찍다가 음.
예.
아니 무슨 저기 타이거우즈가 어떤 차 때문에 목숨을 건졌다라는 뉴스를 보고 제가 명장님한테 부탁을 좀 여쭤보면서 부탁을 드렸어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자빠져TV 우리 애청자분들께 좀 명장님께 제가 좀 궁금한 거를 좀 여쭤보고 명장님의 좀 말씀을 좀 들어보려고 그래서 지금 좀 아, 인터뷰 형식으로 잠시 그 짤 영상을 좀 한번 긴급 코너를 좀 마련을 해봤습니다. 명장님, 그 타이거우즈 아시잖아요.
예, 예, 알고 있죠.
진짜 저는 그 뉴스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뭐냐면은 그 뉴스 그 화면에서 영상에서 그 타이거우즈 차가 이렇게 언덕에서 굴러 떨어진 거 그거 보셨어요 혹시?
직접은 현장에서 못 보고요.
소식만 전해드린 거죠?
어, 영상으로, 영상으로 봤습니다.
아니 저는 그 저 영상을 봤는데 차가 완전히 그냥 굴러가지고 박살이 났는데 타이거우즈가 살았더라고요.
음. 음, 그게 이제 지브이 팔십.
지브이 팔십이죠?
그쵸? 아, 맞아.
현대자동차 아닙니까?
현대자동차에서 실제 제작했던 부분인데, 실제로 어떤 타이거우즈가 안전으로부터 보호받았다는 것은 그만큼 그 자동차의 특징이 안전으로부터 실제 보호받을 수 있는 어떤 구조.
네, 네. 네. 굴르는 각도를 안 좋게 굴러가지고 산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차가 그렇게 굴렀으면은 그냥 예?
일반 차량이라면 그 정도 사고 있을 때는 치명적인 어떤 사고로 분명하니 나타났을 텐데, 지팔십의 특징 자체로 봤을 때는 어떻게 돼요?
네. 예.
타이거우즈가 그만큼은 현재 건강하다는 자체는 그 차의 장점이 더 많다는 거죠, 그 자체가.
네. 그러니까 지브이 팔십이 되게 좋은 차입니까?
네.
저는 솔직히 잘 몰라가지고. 물론 뭐 되게 비싼 차로는 알고 있는데.
지브이 팔십 그러면 우리 현대자동차에서 으뜸이 가는 자동차라고 현재 그 알려 있잖아요.
잠깐만요. 저 명장님 죄송한데 우리 현대자동차라고 하셨죠?
예. 예, 우리 현대자동차. 어.
아, 뭐 거기 뭐 다니세요?
뭐 연관은 없고요. 아.
아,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네.
벤츠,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 뭐 볼보, 뭐 벤틀리, 뭐 나름대로의 세계적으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의 차들, 물론 뭐 일본 차도 있을 것이고, 미국에서 지브이 팔십이 얼마나 뭐 어떻게 튼튼하길래 그렇게 굴렀는데 사람이 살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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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저는 지브이 팔십이 우리나라 차라서 되게 저도 되게 기분은 좋은데 그, 그 되게 잘 만들어진 차인가 봐요.
세계적으로 우리 현대자동차 그러면 다 인정을 하잖아요. 그 자체가요. 세계적으로 삼 대 차종 회사에 보면 우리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볼보, 비엠더블유, 그 다음에 우리 현대자동차.
예, 예.
이게 안전으로부터 실제로 인정받은 별.
아, 지금, 지금 현재 기준으로요?
그렇죠. 그렇게 돼 있지요. 음.
아니 근데 뭐 이렇게 제 미국에 있는 친구 얘기 들어보면 현대가 이제 영어로 발음하면 현다이 다이 그래가지고 미국인들이 어우 현다이 그거 타면 다이 죽는다고.
음. 그 사투리, 사투리겠지.
아니 뭐 농담이자고. 아, 사투리입니까?
지역, 지역 사투리겠지. 그게.
아, 진짜 어떻게 잘 만들어졌길래 그렇게 진짜 이제 대박 날 것 같아요.
글쎄, 그 차의 어떤 특징을 보면은 모노코드 body, 모노코드, 이제 coke body라고 그럽니다.
예, 예.
일체형 body로 돼 있죠, 그게.
아, 바디가 바디가 일체형 바디가 있어요?
예, 일체형 body로 돼 있고요. 예, 그렇죠. 일체형 body로 충격 흡수가 좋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이제 돼 있다는 거 특징이고요.
요즘에 모든 차량들이 다 그렇게 돼 있습니까?
아니죠.
아니에요?
예, 차량의 어떤 종류 특징이 다 다르지만 GV80 같은 경우는 전체 우리가 이제 monocoque body라고 그러는데 내부에도 보면 알루미늄 합금.
아, 모노코크 바디 많이 들어봤어요.
네. 예. 그 다음에 A pillar 가운데 문자 기준에 B pillar, D 기둥 C 필라로 되거든요, 자체가요.
예. 예, 예, 예.
하이 텐딩이라는 어떤 그 판넬을 사용해서 강도가 일반 차에 비해서 굉장히 강하다는 게 특징입니다, 자체가.
예.
그렇기 때문에 위험으로부터 살아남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요.
그럼, 아, 그러면 이제 저는 대충 감이 오는 게요.
예. <clears throat> 음.
미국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타이거우즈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지브이 팔십을 구매를 해가지고 음. 어디 언덕 저기 대관령 가다가 굴러 떨어졌으면 아마 우리나라 거 현대 지브이 팔십 내수용 그거였으면 아마 저 돌아가시지 않았어요.
네.
물론 저기 건강을 찾아서 천만다행인데, 미국은 규제가 우리나라하고 다르니까 그런 얘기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내수용하고 미국의 판매용은 완전히 그냥 그 저 아예 뿌리부터 다르다. 그러니까 미국의 그 타이거 우즈가 탔던 지브이 팔십은 현대 자동차지만 진짜 아주 그냥 우리나라 거보다 더 튼튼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저기 저기 목숨을 건진 거 아니냐 이거죠.
보통 자동차 매니아들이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판매하고 있는 내수, 외국으로 수출하는 외수, 그렇게 알고 있었지요.
네, 우리 다르잖아요.
그런데 현재 GV80 자체는 내수 판매나 외수 판매나 똑같이 적용되어 있다는 게 놀라운 특징이잖아요.
네? 아니 지브이 팔십이 미국 거하고 우리나라 거 지금 판매용하고 똑같아요?
응. 그렇죠. 똑같이 시스템을 적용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관이든 내장이든 외장이든 모든 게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 예, 예. 뭐 에어백이든.
그러니까 내수나 외수나 같았다는 게 자체가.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아,
외국에서는 이게 화제가 된 거 아니에요. 우리가 현대자동차 그러면 GV80. 얼마나 좋은 명차예요, 그게.
야. 아니, <laughs> 아니 잠깐만, 이게 지금 명차 대열에 완전히 지브이 팔십이 올라가 버렸는데, 네.
예.
그러니까 뭐 속칭 뭐 미국에서 육각수가 어디 뭐 저기 그랜드 캐년 놀러 갔다가 GV80 타다가 죽었다 하면 뉴스도 안 나왔을 거예요.
예.
아, 살았다고 해도. 근데 이제 <laughs> 타이거 우즈가 우즈 형님이 타셔가지고 사셔가지고 지브이 팔십이 이제 대, 이게 대박이 난 건데, 거기다가 저는 지금 더 놀라운 것은 우리나라 판매용이나 미국 판매용이나 모든 재료공학이나 뭐 설계공학이나 모든 게 다 똑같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 타이거 우즈가 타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똑같이 적용했다는 게
저는 그게 지금 그럼 지브이 팔십부터 그렇게 된 거예요?
그 일선에 있는데 차들도요. 그렇게 적용된 걸로 알고 있고, 현재.
아, 그 전 차량들도요?
그렇지요. 아.
그럼 완전히 그럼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네. 우리는 지금도 수출용은 아, 달라 달라 우리나라 거하고 미국에 수출하는 건 미국 거는 엄청 좋아, 이게 아닌가 봐요 그러면.
글쎄, 지금은 그런 게 아니라고 봅니다. 절대로.
이야.
그래서 내수나 외수나 똑같은 자동차였다.
아, 우리나라 거하고 미국 거하고 그냥 지브이 팔십은 지브이 팔십이고 똑같다 이거였죠?
그렇지요? 예.
아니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 저기 미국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GV80 대박 나겠네요.
<laughs> 자동차 시장을 봤을 때 GV80 그러면 히트를 칠 차라고 분명하게 봅니다. 어.
아, 이거 뭐 애플카 이야기 때문에 현대 주식도 막 들썩들썩 했었는데 이번에 뭐 되게 놀라운 지금 사실이고, 그러면은 저 명장님, 제가 저 하나만 좀 궁금한 게 있는데, 명장님은 모든 차량을 그냥 전화 한 통이면 어, 그 저기 그 차 어, 얼른 좀 갖고 와봐 <laughs> 이러면 그냥 바로 그냥 저희도 구경시켜 주실 수 있잖아요.
네.
저는 솔직히 지브이 팔십을 실제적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자세하게 본 적은 없거든요.
음.
이 지브이 팔십을 한번 구경을 시켜 주시면서 이게 이게 어떤 모노코크 body요?
네.
이게 어떤 그거고 에어백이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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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가지고 더 안전하고, 아, 이런 것 때문에 더 사람들의 안전성에 별 다섯 개고 이런 거를 좀 실제로 차량을 보여주시면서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지.
당연히 해야 되겠죠. 우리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우리 현대자동차 지브이 팔십 꼭 제가 한번 실제로 보여주면서, 아, 안전장치 관련한 에어백도 마찬가지예요.
예.
센터 커튼식.
잠깐만, 센터에서 에어백, 센터가 어디 센터 fascia 있는데 센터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네. 실제로 어떤 센터.
아니 무슨 여기서 에어, 여기서도 에어백이 나가요?
네. 자, 커튼식 나왔고요. A pillar 쪽 나오지요. 앞에 운전석 나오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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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센터 컨트롤.
아니 여기도 에어백이 나와요?
예, 시트 에어백. 그 다음에 앞 무릎 에어백.
미국만이 아니고 우리나라 거도요?
그렇죠. 우리나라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 그래서 총 에어백이 보면 한 열 개 정도?
야, 에어백이요?
예, 운전자를 실제로 보호할 수 있는, 실제로 어떻게 돼요? 사고 났을 때 전방에 사고 나면 우리가 핸들 에어백 있지요.
아, 예.
그 다음에 측면에 측면 에어백이 나오죠. 커튼식. 그 다음에 A pillar. 그 다음에 시트.
A pillar.
음, 옆에 있죠.
시트에도 에어백이 나오고.
어, 센터, 중앙 센터에 어떤 사고 나면 어떻게 돼요?
야.
충격으로 보호하기 위해서. 또 사람이 앞으로 밀려가면 돼요. 무릎이 다칠 수 있잖아요.
예.
무릎 에어백까지 다 장착이 돼 있는 게 특징이죠.
근데 타이거 우즈가 뭐 다리 이쪽은 좀 뭐 되게 좀 많이 조금 다쳤다 이런 이, 이 얘기는 있더라고요.
예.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그 여러 가지의 그 안전의 에어백들 때문에도 목숨을 건질 수가 있었겠네요.
그렇죠.
명장님, 그 모노코크 body에 대해서도 그러면 신차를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시죠?
아, 당연히 해야지요. 네.
아, 진짜 저, 저도 한국 사람이고 우리 고동원 명장님도 한국 분이시지만은 우리 민족, 우리나라의 자동차가 세계의 스포츠 스타가 타다가 아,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타이거우즈가 목숨을 건졌다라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한 소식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현대자동차의 지브이 팔십이 어, 우리 또 한 사람의 목숨을 이게 또 이런 좋은 설계와 공학으로 살렸다라는 거에 너무너무 일단 자부심을 느끼고요.
네. 음. 네. 음. 네. 네.
진짜 그러면 다음 금방 지브이 팔십에 대해서 좀 명장님께 어, 좀 설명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예, 간단하게 인사 한번 해주시죠.
우리나라 자동차가 세계 오 위라고 하지요.
그렇죠.
그렇지만은 현대자동차가 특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타이거 우즈가 탔던 차량이 정말 안전을 보호받을 수 있던 것은 그만큼 구조상이나 시스템이 정확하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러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꼭 다음 시간에 지브이 팔십 특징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